정보과학 분야의 직업. 정보의 생산과 활용이 중심이 되는 정보사회에서 최근에 정보과학과 관련된 직업이 많이 생겨났는데요. 지금부터 정보과학 분야의 직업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정보과학 분야의 직업에는 네트워크 전문가, 보안 전문가, 클라우드 컴퓨팅 전문가, 가상현실 전문가, 사물 인터넷 전문가 등이 있는데요. 이 직업이 하는 일과 갖추어야 할 지식과 능력에 대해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네트워크 전문가는 기업 및 행정기관 등에 필요한 정보 시스템이나 SNS와 같은 네트워크 시스템을 분석, 개발, 관리하는 일을 하는데요. 이 직업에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등 전자 및 컴퓨터, 네트워크에 관한 종합적인 지식과 프로그래밍 실무 경험이 필요해요. 보안 전문가는 바이러스나 해킹 공격으로부터 컴퓨터 시스템을 지키고 방화벽을 구축하는 등 보안 정책을 수립하며 바이러스 차단 백신 프로그램, 암호화 기술 인증 방식을 개발하는 직업이에요. 네트워크와 컴퓨터 전반에 대한 지식과 암호 해독 작업을 위한 수학 및 통계학 지식이 갖추어져야 해요. 그리고 보안상의 다양한 문제를 직접 해결해보는 경험도 필요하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전문가는 웹상의 가상 서버를 활용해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으로 연결된 컴퓨터와 모바일 기기에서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서비스를 개발하는데요. 프로그래밍 언어를 능숙하게 다루며 플랫폼이나 시스템을 설계하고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분산 컴퓨터 개발 경험과 같은 실무 경험이 있어야 해요. 가상현실 전문가는 3차원 모델링 및 가상현실 모델링 언어 등의 기술을 이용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가상 시스템을 개발하는 일을 해요. 이 직업은 프로그래밍 능력과 거시적인 안목, 분석력, 창의력, 공간 지각력, 가상의 시공간에 대한 폭넓은 응용력을 요구해요. 사물 인터넷 전문가는 각종 사물의 센서와 통신 기능을 내장하여 인터넷에 연결하는 기술을 개발하는데요. 각종 센서와 관련된 정보통신 기술과 사물을 통신과 연결하여 동작할 수 있도록 구현하는 프로그래밍 능력을 갖추어야 해요. 이러한 정보과학과 관련된 직업은 점점 위상이 높아지고 있으며 발전 가능성도 있어 유망 직종으로 분류되고 있답니다.